받고 싶죠, 무조건. 보낸 사람이 나만 생각하고 썼을 테니까.
우편함에서 이거 발견하면 멍할 것 같은데요. 보석 찾아낸 거잖아요.
전화도 힘든 거 아니까요. 써주신 분들 감사하죠. 답장으로 만사형통을 드립니다.
커피 한 잔에 향기를 실어 저도 보내드릴게요. 날마다 좋은 날 되시라고요.
글재주가 없어서 항상 뭘 써야 할지 고민하니까 그래서 더 뜻깊은 존재 같습니다.